아, 거기는 내가 차, 이제 차 번호를 몰라가지고.
거꾸로 된 거야. 거꾸로 돼서 전에는 왜 우리
전국 교수노동조합 경성대학교 지회 창립총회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건 의결에 앞서서 지회 운영 규정에 대해서 이재희 교수님께서 전체 진행 내용을 보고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이 운영규칙도 전국 교수노동조합의 그 규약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제 그 앞으로 그 초창기에 이제 할 일들, 뭐 단체 교섭이라든가 임금 협상의 안을 만들고 또 대학민주화와 관련된 노조의 할 일들을 좀 정책을 개발하기 위해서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지회장 일 인, 부지회장 일 내지 이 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향후 그 부지회장은 오늘은 그 정년 트랙 그 주로 이렇게 참석해 계시기 때문에
식으로 어, 지회장과 부지회장 두 분 소개를 먼저 드리고 뒤에 투표하는 절차를 밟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회장 김선진 교수님과 부지회장 이석호 교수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찬반 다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인 안 하고 그냥 예 그냥 주기로 했어요. 예, 보시는 대로 그냥.
연 푸른색이라서 구분 잘 안 가실 수 있는데 이
공간장 투표되는데 이거 잘못 갔나요?
만장일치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어, 무엇보다 저를 지지해 주시고 어, 뽑아주신 우리 조합원 교수님들의 뜻에 부응할 수 있도록 어, 우리 교수님들의 어, 교권과 권익 보호는 물론이고 우리가 지금까지 지난 일 년 동안 어, 고생해왔던 우리의 숙원 목표, 우리 대학의 정상화 민주화라는 이 목표를 어, 달성하는데 교수노조가 어, 일익을 담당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헌법이 보장한 어, 법적 기구로서 어, 교수노조가 가진 권한들을 적극 활용해서 어, 우리 학교의 정상화를 위해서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무엇보다 어, 대학 간의 연대 사업이라든지 전국 교수노조 본부와의 어떤 사업 어, 참여를 통해서 어, 연대와 협력을 어, 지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어, 지역사회에 있는 어, 그 단체들과 민주단체들과도 어, 연대하는
뭔가 되게 부당한 게 많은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려니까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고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한테 너무 쪽팔려서 어, 목소리를 내다 내다 보니까 이게 흘러 흘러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이렇게 들면 되는 거 아닐까 그냥?
아, 예.
이거 이렇게 이렇게.
예.
예, 밑에 같이 들고 들면 되지.
일단 사이를 가고요.
네.
지금 투쟁.
자, 손 드시고.
하나, 둘, 셋.
예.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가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정말 부산 경상대학이 민주화된 대학이라면 학내에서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은 좀 남지만, 우리나라는 교육이 우리 사회를 상당히 좌지우지하고 있기 때문에 기승전 교육이다 라는 말로 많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교육은 다시 기승전 대학이다 라고 다시 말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대학은 다시 기승전 사학이다. 이렇게 말하면 맞을 것 같습니다. 사립대학의 공공성을 살리고 민주성을 살려내고 정체성을 살려내기 위해서 많은 교수님들이 활동을 하셨지만 그 가운데서 교권 탄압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준비하지는 않았는데요. 너무 기쁩니다. 꼭 어떤 뭐 아들 장가 보내는 기분 같은 거요. 그냥 뿌듯하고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교수 노조를 만들어서 모든 것이 해결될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저희가 투쟁할 수 있는 또 다른 확실한 기둥이 생겼다는 점.
즐거운, 즐거운 교육 노동을 하기 위한 발판이기 때문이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그 마찬가지로 같이 첫 발을 내딛는 그런 입장에서 모르는 길, 낯선 길 같이 가시게끔 서로 돕고 어, 기대하고 격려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십구 년 어, 십이월 십구일 정식으로 저희 경성대 어, 전국교수노조 지회가 창립되었습니다. 아, 경성대 교수노조의 창립은 어, 구성원들이 바로 주인이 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어, 학교의 비민주적이고 어, 폭력적인 그런 학사 운영에 대해서 철저히 배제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합법기관, 기관으로서 이제 교수노조가 설립되었다는 것은 이제 대학의 핵심 주체인 교수들이 이제 정상적으로 학교의 주인 역할을 할 수 있는 법적인 그리고 제도적인 장치가 마련이 됐다는 어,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 교수노조 어, 활동을 통해서 어, 자행되었던 부당 노동행위에 어, 우리는 어, 그 적극적으로 어, 대응하고 투쟁해 나갈 뿐만 아니라.